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에 관련된 내용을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엔 저희가 식에 관련되어서 하나, 등식, 둘, 부등식, 셋, 단항식, 넷, 다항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방정식에 대한 명명법, 이름 붙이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예, 네 번째 시간 방정식의 명명하기, 이름을 어떻게 방정식을 붙이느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방정식에 이름을 붙이는 방법으로는 자, 일단은 큰 동그라미 안에 작은 동그라미 하나, 방정식 이름 붙이기, 이렇게 말하면 조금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쉬우려나요? 방정식에 이름을 붙이기 할 때는요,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이를 붙여요. 미지수 종류 개수와 미지수의 차수에 따라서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미지수 종류의 개수는 저희가 무슨 무슨 원, 그리고 미지수의 차수에 대해서는 몇 차 이렇게 이름을 붙이거든요. 좀 까다로우시죠? 그럼 바로 예를 들어서 example x 더하기 5는 9랑 같다라는 방정식이 있었을 때에 현재 이렇게 x라는 미지수가 한 가지 있다면 우린 이거를 1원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미지수의 차수가 1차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방정식에 대해서는 1원 1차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아마 이런 내용에 대해선 요즘 학생들은 이렇게 배우지는 않으실 거예요. 이건 좀 예전 분? <laughs> 예전 분에 이렇게 배우셨을 겁니다. 또다시 예를 들어 이 옆에다 써볼게요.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5는 0과 같더라. 그러면 현재 미지수가 여기 x도 있고 여기 x도 있으니까 미지수의 종류는 한 가지입니다. 미지수 종류 한 가지. 또한 여기는 2차이고 이 친구는 1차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둘 중에 큰 것 차수를 택합니다. 그래서 요 방정식을 우리가 이름하기를 1원 2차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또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X 더하기 2y는 3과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는 쉬우실 것 같아요. X도 미지수이고 y도 미지수이거든요. 예, 얘도 미지수, y도 미지수. 그러면 미지수 종류 두 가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2원이라고 불러요. 또한 둘의 차수가 동일하게 1차, 1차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부르는 이름은 2원 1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최종 보스적으로 그러면 이걸 어떻게 되나요? X의 제곱 곱하기 y는 6과 같아. 만약에 이런 방정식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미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이거는 미지수 종류 두 가지. 그 다음에 차수는 3차입니다. 혹시 여기 2차인데 2차라고 하지 않고 왜 3차로 하나요? 라고 궁금해 하실 분이 계셔서 조금 설명을 가하자면, 제가 이제 단항식 쪽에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우리 차수라는 말뜻은 곱해진 문자 개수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x제곱 y라는 것은 x 곱하기 x 곱하기 y이므로 곱해진 개수는 1개, 2개, 3개. 아, 그래서 3개 곱해짐. 그러니까 차수로는 3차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요, 이름을 부를 때 2원 3차 방정식이라고 해요. 제가 이제 여기는 3자 한글로 안 쓰고 숫자 3으로 적었는데요. 그냥 편해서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약간 보기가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구분을 할게요. 여러분들도 노트를 쓰시면서 이렇게 줄이 없는 노트 같은 경우 이렇게 하시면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제가 이제 1원, 1차, 몇 원, 몇 차 이렇게 부르는 것은요, 현재 학교에선 이렇게 부르지 않는다고 그래요. 아무래도 옛날 방식이니까 현대에 맞게 혹은 지금 학생들이 알아듣기 쉽게 말을 하고 싶어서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보통 여기 2원 1차 방정식은 여기 2원이라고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미지수가 두 개니까 실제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라고 이렇게 배운답니다. 요 내용은 중학교 2학년 과정에 나와 있어요. 현재까지는요. 1원 1차 방정식 마찬가지 이것도 그냥 우리가 1원 1차라고 이렇게 부르지 않고요. 그냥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현재는 저희가 이제 중학교 1학년 과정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1학년한테 1원 1차라고 하지 아니하고 그냥 방정식이라고 이렇게 배우는데 주로 배우는 것이 1차 방정식이에요. 그래서 조금 지우개를 살짝 지워서 이렇게 예, 1차 방정식이라고는 부릅니다. 큰 제목은 방정식, 그러나 중학교 1학년 때 배우는 내용은 1차 방정식. 중학교 2학년 때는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그리고 2차 방정식, 그것도 1원은 붙이지 않고요. 그냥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현재 중학교 3학년 과정에 나오고, 중학교 2학년 과정에서는 그냥 다항식 때 잠깐 등장하긴 하는데 2차 방정식이라고 부르는 것은 중학교 3학년 과정에 나옵니다. 물론 고등학교는 이걸 전부 다 배우겠죠. 예. 2원 3차 방정식 이건 이제 그냥 수학 <laughs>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정식의 이름 붙이는 것은 미지수의 종류와 미지수 종류 개수와 미지수의 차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차수라는 것은 곱해진 문자 개수라는 사실을 잘 기억하시면 이제 저희가 식을 보면서 그냥 단순하게 방정식이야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아, 이거는 몇 원 몇 차 방정식, 꼭 원자를 붙이지 않고요. 그냥 미지수가 두 개인, 뭐 미지수가 세 개인 뭐 3차 방정식 이렇게 말해도 괜찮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이름이 뭔지를 알고 있으면 아, 그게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구나 라고 그걸 머릿속으로 그릴 수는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그 수학 문제를 자세히 보시면 그냥 다음 문제를 푸세요가 아니고 뭐 x에 관한 1차 방정식입니다. X에 관한 2차 방정식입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입니다. 라고 꼭 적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천천히 잘 보시고 푸시면은 아마 좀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방정식의 이름을 어떻게 붙이는가에 관해서 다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